신의 오일, 아프리카의 황금. 아르간 오일을 찾아 떠나는 15,000km의 대장정. 아프리카 모로코는 우리에게 어떤 신비를 선물할까? 한반도 면적의 2배, 3,200만의 인구. 모로코는 영화 카사블랑카로 유명한 나라다. 여기는 모로코 남부 아가디르. 척박하게 메마른 아프리카의 사막 위로 피어난 녹색의 생명체가 바로 아르간 나무다. 사막의 목장이라고도 불리는 아르간 숲. 그 별명을 증명이라도 하듯 한가롭게 잎을 뜯던 염소떼가 촬영팀을 먼저 반긴다. 약 8m 높이로 자라는 아르간 나무는 전 세계에 오직 한 곳, 이곳 모로코 남부 서사하라 사막에서만 볼 수 있다. 대략 2천만 그루에 이르는 아르간 나무의 서식지는 1998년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지역으로 지정될 정도로 귀중한 인류의 자연유산이다. 아르간 나무는 5월에서 6월 사이에 개화하며 아몬드 모양의 단단한 열매를 맺는다. 나무 한 그루당 1년에 8kg 정도의 열매가 수확되는데 이 과육 속의 씨앗이 우리가 찾는 아르간 오일의 원료가 된다. 아르간 열매는 일부러 따지 않는다. 완전히 익은 열매는 자연스럽게 땅에 떨어지기 때문. 말 그대로 자연이 인간에게 주는 선물인 것이다. 열매 속 씨앗을 채취하려면 먼저 껍질을 벗겨야 하는데 껍질이 이중구조로 되어 있는 데다 매우 단단해 숙달된 현지인들도 하루 2kg 정도만 벗겨낼 수 있다고 한다. 채취한 씨앗을 맷돌로 갈고 불순물을 걸러내는 전통 수작업에 드는 시간은 무려 20시간. 신이 내린 선물에 다시 인간의 정성을 보태 한 방울 한 방울이 눈부신 황금으로 변화되는 순간이다.
أرد نتاواركان، أرد نشفاي، أرد نراك، أرد نزاد، أرد يفولكي التجميع، يفولكي الصحة، يفولكي تمغارين المغرب.
아르간 오일은 다른 식물성 오일에 비해 월등히 풍부한 필수 지방산과 토코페롤이 함유되어 있는데 바로 이 점이 스킨케어 아이템으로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는 이유다.
건조한 아프리카 사막에서도 공기 중의 수분을 빨아들여 푸르름을 유지하는 놀라운 에너지. 물을 찾아 지하 30m까지 뿌리를 뻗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강인한 생명력의 정수. 거기에 하나 더, 20도에서 120시간 네이처 리퍼블릭만의 순수 자연 발효 공법이 더해지면 유효 성분은 더욱 풍부해지고 오일 특유의 끈적임은 사라진다고 하니 가히 신의 축복이라 할 만하지 않을까? 황금보다 눈부시고 황금보다 값지고 황금보다 향기로운 아프리카의 황금. 아르간 오일의 신비를 이제 여러분께 전하러 갑니다.
You are the nature, Nature Republic.